이종섭 전 장관의 출국 상황을 보고 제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정권이 과연 제정신인가? 이건 국가 권력을 이용한 범인 은닉, 범인 해외 도피 사건입니다. 한마디로 국민을 깔보는 막장 행태입니다. 패륜 정권의 대국민 선전포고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종섭 호주대사 임명을 즉각 철회하고 그를 국내로 압송해야 합니다. 윤석열 정권 그리고 집권 여당의 행태를 보면 일정한 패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공천 과정에 혼란으로 민주당의 지지율이 정체를 겪고 또 국민의힘 지지율이 왜곡 현상으로 오르고 나니까 갑자기 그동안 절제했던 본능이 튀어나온 것 같습니다. 지지율이 민주당이 많이 앞설 때 상당 기간 매우 자중하는 것 같고 조심하는 것 같더니 지지율이 조금 역전되는 것 같으니까 곧바로 이번 이종섭 장관 도주대사로 임명하고 개구멍으로 도망을 시키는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국민들이 용서하겠습니까? 국민들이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조금만 상식을 가지고 보더라도 이게 얼마나 국민들의 정서를 자극할 것인지 국민들이 괘씸하게 생각할 사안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과감하게 저지릅니다. 이번 총선이 만약에 국민의힘 또는 윤석열 정부가 원하는 대로 결론이 날 경우 어떤 태도를 취할 것인지 충분히 보여주는 선행 사례 같은 것입니다. 국민의 무서움을 보여드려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종섭 전 장관의 출국 상황을 보고 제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정권이 과연 제정신인가? 정상적인 판단을 한다면 이럴 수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건 국가 권력을 이용한 범인 은닉, 범인 해외 도피 사건입니다. 정말 국가의 기강, 헌정 질서가 통째로 무너진 것입니다. 핵심 피의자를 해외로 도피시켜서 윤석열 대통령은 방탄에 성공했을지는 혹시 몰라도 결국 은폐, 도피의 주인공이 대통령이라는 사실을 결국 국민들에게 증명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거기다가 책임을 물어야 될 신범철 전 국방부 차관, 임종득 전 국가안보실 차장, 공천장까지 줬습니다. 국민의 진실규명 요구에 대한 윤석열 정권식의 화답입니다. 한마디로 국민을 깔보는 막장 행태입니다. 폐륜 정권의 대국민 선전포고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 선거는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의 대결이 아닙니다. 국민과 국민을 업수이 여기는 반국민 세력 국민의힘 대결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종섭 호주대사 임명을 즉각 철회하고 그를 국내로 압송해야 합니다.